안경왕 이도민. 안녕하세요. 안경왕 이도민입니다. 저번에 업로드한 왜 나는 안경이 안 어울려 보일까요? 후속편, 이거에 대한 대답인 잘 어울리는 안경 고르는 법입니다. 잘 어울리는 안경이라는 것은 핏, 모양, 색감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부분을 맞췄을 때 잘 어울리는 안경을 찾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모양이나 색감 같은 거는 알기가 쉬운 반면에 핏은 참 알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핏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잘 어울리는 핏을 찾는 걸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. 먼저 자신에게 잘 알맞는 핏을 고르려면 셀카를 한번 찍어봅니다. 그냥 정면에서 내 자신을 그대로 정면샷이 보이게끔 한번 셀카를 한번 찍어보세요. 그리고 셀카를 찍었으면은 그 셀카에서 나와 있는 얼굴에서 내 눈동자, 내 눈 주변으로 원을 한번 그려봅시다. 이 원은 눈이 중앙에 있어야 하고요. 원의 크기는 상관없습니다. 작게 그리고 싶으시면 작게 그리셔도 되시고 크게 그리고 싶으시면 크게 그리시면 됩니다. 다음에 원과 원 사이를 잇습니다. 이쪽 눈에 원 하나 있고 이쪽 눈에 원 하나 있겠죠? 그러면 양쪽에 원을 잇는 브릿지를 하나 만들어주면 됩니다. 선을 하나 이어주시면 돼요. 이거는 이제 곡선으로 그려도 되고 아니면 일자로 그려도 됩니다. 다음 정면 셀카를 찍었잖아요. 이 셀카의 얼굴 끝, 얼굴의 가로 끝부터 끝까지가 있을 거예요. 이 원에서 이 끝까지를 다시 한번 일자로 그려줍니다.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그리겠죠? 이렇게 되면 그냥 기본적인 원형 안경의 하나가 이제 얼굴 위에 얹혀지게 될 겁니다. 지금 쓰신 셀카 위에 안경 하나가 올라가게 된 거죠. 원하는 사이즈대로 안경을 만들었을 테니까 아까 제가 원을 원하는 사이즈만큼 그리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오버사이즈 크게 쓰고 싶은 안경은 마찬가지로 크게 그려서 쓸 거고, 작게 그리고 싶은 안경은 마찬가지로 작게 그려서 쓸 거예요. 잘 맞는 핏의 기준은 이러한 형태로 비슷하게 생긴 밸런스의 안경을 찾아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제 그렸던 안경들의 밸런스를 비슷하게 갖고 있는 안경을 썼을 때 비슷한 핏을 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람마다 안경의 종류가 좀 다르게 나왔었을 겁니다. 브릿지가 좁은 안경, 혹은 end piece가 굉장히 넓게 나온 안경 등 많은 종류의 안경 조끼 나왔을 거예요. 사람마다 그건 또 다 다르고요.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핏의 안경을 고르는 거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찾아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후에 자신에게 잘 맞는 핏에 대해서 좀 구상을 해봤다면은 원하는 무드에 맞는 모양이나 재질을 골라봅니다. 안경이 부드러워 보이기를 원하거나 아니면 티가 잘 안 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메탈 라인들을 보시는 걸 추천을 더 드리고요. 안경으로 좀 패셔너블한 인상을 주고 싶다던가 아니면 안경을 쓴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면 하금테나 아니면 뿔테 종류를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동안 이제 내가 안경을 쓰면 어떤 이미지일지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 이미지를 토대로 안경의 모양을 고르면 됩니다. 원형을 쓸지 사각을 쓸지 혹은 다각을 쓸지는 자기가 평상시에 안경을 쓰면 어땠을까라는 내 이미지를 토대로 그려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색상 고르는 거는 자신이 주로 사용하는 옷의 색 혹은 머리톤, 피부톤에 맞춰서 부드러운 색감으로 갈지 강한 색감으로 갈지를 고르시면 됩니다. 사실 안경의 모양 혹은 색깔들은 옷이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 되게 흡사한 면이 있지만 이 핏의 기준이 다른 것 때문에 옷보다 더 어렵게 평가받게 됩니다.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사람마다 다른 이 핏의 기준을 확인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 핏을 기준으로 오버사이즈 핏으로 갈지 혹은 타이트하게 타이트 핏으로 갈지는 이제 직접적으로 선택을 하시면서 응용을 하시면 되고요. 자신만의 원하는 느낌을 이런 기준선에 맞춰서 만드시면 더 좋고 더 편안한 안경, 자기한테 잘 맞는, 잘 어울리는 안경을 찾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자신에게 잘 맞는 안경 고르는 법을 해봤고요. 안경왕 이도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